안녕하세요, 보미쌤입니다. 오늘은 깜짝 손님 바로 우리 여자친구가 삼천포에 6시 40분 잘 타고 왔습니다. 올 때 그냥 왔느냐? 아니지요. 샌드위치, 샌드위치 보여드릴까요? 자, 이렇게 샌드위치. 자, 그리고 정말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제가 좋아하는 김밥, 예? 김밥을 싸가지고 오셨어요. 싸가지고 오셨어요. 그리고 우리 배 여사님의 또 파김치가 드디어 삼천포 입성을 했습니다. 야, 요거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아침에 라면 한 사발이 같이 하겠습니다. 일단 물을 좀 붓고, 그 옆에 그 제사 지내듯이 있어 계십니까? 예? 분명히 라면 안 먹는다 했다.
네.
탐내지 마라.
<laughs>
탐내지 마라. 내 거다. 탐내지 마세요. 자, 라면물을 올려놓고 그럼 저는 김밥을 먼저 조져보겠습니다. 김밥을 그냥 조지느냐? 아니죠. 우리 배 여사님의 파김치. 오, 부럽지. 대한민국 사이들 부럽지. 인정, 인정. 샌드위치 뭐 들어갔나요? 기억이 안 나요?
밤.
밤?
네. 계란, 콘, 오이, 당근.
계란. 맛있다. 밥 맞네.
음.
근데 이 음식을 몇 시에 만들었습니까?
새벽 3시 반이요.
3시 반에?
네.
왜?
잠이 안 와서요.
왜 잠이 안 왔어?
공부하느라고 잠을 놓쳐버렸네요.
뭐 아까 신랑이 보고 싶었다더만. 다 거짓말이야.
<laughs> 많이 드십시오.
너무 맛있다. 어디가?
누나 타러 간다.
<laughs> 맛있는 음식을 이 공원에서 먹으니까 좀 많아. 더 맛있습니다. 공원에서 먹으니까. 아, 라면이 아직 덜 익었어요. 좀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. 뜨거운 물 부었는데 온도를 너무 약하게 해서 갖고 왔나?
야호, 신난다!
<laughs> 그렇다면 기다리는 동안 김밥 하나 더. 김밥에 제가 좋아하는 스팸을 넣었네요. 너무 맛있습니다. 네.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역시 뜨끈한 국물. 아, 파김치, 파김치. 우리 배여사님의 특급 사랑의 파김치. 뭐하노, 군인이가 턱걸이를 왜 하는 거있어. 와. 저는 이렇게 맛있는 사랑의 도시락 샌드위치 김밥 맛있게 먹.